안녕하십니까? 마루부동산TV 이소장입니다. 오늘은 서울시 은평구 구산동에 위치한 근린시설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사건번호 이천이십이 타경 일팔삼칠 서울시 은평구 구산동 십일 다시 십팔 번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대지 백십삼 점 칠일 평 위에 제시의 건물, 지하 주차장 등을 포함한 지상 이 층의 연면적 육십구 점 칠구 평의 근린생활시설 물건입니다. 구산역 인근 예일여고 뒤편에 위치한 본 물건은 지하철 육 호선 구산역을 도보 칠 분이면 이용 가능하며 반경 오백 미터 이내에 예일 초, 중, 고등학교와 구산 초, 중학교, 은평중학교 등이 소재하고 선진운수 종점 및 역촌시장 등도 위치하고 있어 학군 및 교통, 생활 편의시설 등 모자람이 없는 주거지역입니다. 천구백칠십사 년 사용 승인된 본 물건은 이천십오 년 주택에서 근린생활시설로 용도 변경 후 현재까지 사무실 용도로 사용 중인 것으로 조사되었으며 사업자 등록일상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있는 것으로 현황 조사된 바 이 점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현장 방문 시 확인한 물건의 상태는 연식 대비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. 외관상 건물의 상태 및 정원의 관리 등은 오십 년차 건물이라고 할 수 없을 만큼 정돈된 모습이었으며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토지 모양도 도로에 접한 부분이 넓은 쪽으로 반듯하게 붙어 있어 차후 개발 시 플러스 요인이 되지 않을까 사료됩니다. 주변 매매 사례 및 매물 시세 확인해 보겠습니다. 비슷한 조건으로는 최근 일, 이 년 사이 매매 사례가 전무하다시피 합니다. 빌라 개발 사업이 한창이었던 이천십오 년에서 이천이십 년 사이에 거래된 내역들만 확인되고 있으며 당시 시세는 천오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 수준으로 확인됩니다.
오십 년차 건물이므로 건물의 가치는 고려하지 않은 상태로 삼, 사 년 사이에 지가 상승률만 고려하셔서 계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현재 매물 시세 역시 비교 대상이 많지 않아 정확한 판단은 어려우나 제일 비슷한 조건의 매물이 평당 이천팔백만원으로 등재되어 있습니다. 정리해 보겠습니다. 이천이십이 타경 일팔삼칠 서울시 은평구 구산동에 위치한 근린생활시설 경매 물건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사일 최초 감정가 삼십삼억 사백만 원에서 일 회 유찰되어 이십 퍼센트 저감된 금액인 금회 최저가 이십육억 사천삼백만 원에 이 차 기일을 앞두고 있는 본 물건은 사용 승인일 기준 오십 년 차의 낡은 물건입니다. 최저가 기준 건물가치 배제 후 계산한 토지 가격은 평당 이천삼백삼십만 원으로 예전처럼 빌라 개발 사업이 순탄치 않은 현재 시점에서는 철거 후 소규모 사옥 부지나 기타 근린생활시설 부지로 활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여름 더위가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. 건강관리에 소홀함이 없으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저희에게 커다란 힘이 됩니다.